할렐루야. 2월 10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26절의 말씀 한 절씩 말씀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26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가난 그리고 결핍 중에 가장 불쌍한 결핍과 가난이 어떠한 가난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결핍이요, 영적인 가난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영적으로 결핍되어 있고 가난한 상태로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자가 참으로 불쌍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영적인 결핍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은 오히려 더 육적인 것에 매달리게 됩니다. 자신의 공허한 마음을 세상의 일을 통해 만족을 채우려고 하고 또한 세상으로부터 인정 속에서 안식을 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인정이 있다 하더라도 후에 찾아오는 영적인 배고픔과 허무함 그리고 그 고독함은 계속해서 되풀이되고 피곤함만 쌓이게 됩니다. 목마른 사람은 물을 마셔야 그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서 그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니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수가성 여인도 이러한 자신의 영적인 갈급함을 위해서 다른 방법, 다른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였지만 결국에 그 갈급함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이 이제 예수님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며 요청을 합니다. 주여, 목마르지도 않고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라는 그러한 하옵소서라는 그러한 요청을 합니다. 그동안 자신의 인생의 가람을 위한 여러 가지 해결 방법, 시도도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러한 수고와 이런 노력을 거치고 진정한 안식과 쉼을 누리고 싶다라는 강력한 영적인 갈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이 여인의 내면 속으로 들어가십니다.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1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는 근원적인 목마름을 지금 터치하고 계십니다. 이 질문에, 이 요청에 대한 이 여인의 대답은 어떠합니까? 나는 남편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는 이 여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18절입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자, 우리가 이 본문을 대할 때에 단순히 문자적으로 해석하여서 이 여인이 마치 문란한 삶을 살아갔다라고 그렇게 단정 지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정죄하시거나 비판하시는 말씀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단지 지금도 남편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의지해야 될 남편이 지금도 없다는 것, 우리 주님은 이 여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이유를 바로 여기에서 발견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편이 없다라는 이 말씀은 지금 함께 있는 자도 의지할 만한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구약 선지서에 보면 하나님을 우리의 남편으로 비유하는 말씀이 본문이 곳곳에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한 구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레미야 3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의 남편이다 라고 선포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라고 촉구하고 계십니다. 지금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있는 남편이 내 남편이 아니라 내가 너의 진정한 보호자요 남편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지할 것 없이 방황하며 살아가는 이 여인에게 신랑 대신 예수님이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남편이라는 이 말씀은 남자, 여자, 성별을 구별하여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든지 여자든지 영적으로 의지할 것 없는 자에게 예수님은 모두의 남편, 신랑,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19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자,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난 뒤에 이 여인의 영적인 눈이 뜨이기 시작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마치 소경이 눈을 뜬 것처럼 지금 영적인 시야가 확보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과 영의 양면을 다 들여다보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 앞에 이 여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이제 눈이 떠진 이 여인은 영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질문의 주제가 예배입니다. 20절 말씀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 유대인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러한 여인의 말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시느냐? 그 어떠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영의 인도함을 받으며 진리, 즉 말씀으로 깨달음 얻는 예배 드릴 때가 곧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 예배하는 자들을 아버지께서 찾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여전히 야곱의 우물만을 고집하는 육적인 자들은 온전하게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낡은 옛 습성, 나의 고집과 편견, 육적인 탐심과 자랑을 버리지 아니한다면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는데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야곱의 우물은 고여있는 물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오늘도 어떠한 물을 마시고 있는지, 땅을 파고 퍼내는 육적인 우물을 먹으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샘솟는 샘물을 마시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반드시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 여인은 야곱의 우물을 찾았다가 이제 샘솟는 샘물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5절, 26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 여인의 태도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처음에는 자신들의 원수라고 여겼던 유대인이라 여기며 지금 경계하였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의 처한 상황을 꿰뚫어 보시고 영적인 모든 상황까지 알고 계시는 예수님을 향해 선지자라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은 자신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것까지 알게 되고 내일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되지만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증거자의 삶으로 전환 변화된다는 것이죠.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은 다른 것으로 채워줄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목마르고 메마른 우리 인생의 갈함은 오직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게 되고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갈급함의 해결은 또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반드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이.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들을 찾으며 우리의 인생의 가람을 채워나가고자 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나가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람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